안녕하세요. 파이어족 빠마입니다.
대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느 시점에서 파이어족 선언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에 관해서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에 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 파이어족이 되고 싶어하는 구독자님들이 가장 많이 한 질문 5가지에 관해서 답을 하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음, 네.
그 댓글에 답을 하면서 배당금만으로 생활비 충당이 가능한지요? 라는 질문을 또 하나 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 관해서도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파이어족 선언. 언제 파이어족이 되는 게 좋을까? 그 시점을 정하는 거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나 봐요. 왜냐하면 파이어족이 된다는 게 남은 생애의 모든 돈을 충분할 만큼, 여유 있을 만큼의 돈을 다 마련한 상태에서 파이어족이 돼야 되는 건지, 아니면 투자가 확실하게 본인이 투자를 잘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자신감이 생겼을 때가 되는 건지, 이 기준이 애매하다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 시점이 과연 언제 우리가 이제 조기 은퇴나 파이어족 얘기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돈을 가지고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그것 때문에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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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부분이죠. 그쵸? 네.
네.
좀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기준은 물론 본인이 정하는 겁니다. 본인이 정하고 결정에 대한 책임도 본인이 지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의 견해, 먼저 파이어족이 된 우리의 생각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네. 네.
그러면은 먼저 이제 경제적인 자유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좋네요. <laughs>
<laughs> 경제적인 자유 이루셨나요?
네. 경제적인 자유. 아, 이거 참, 네, 이렇죠.
<laughs> 뭐죠? 머뭇한 건 뭐죠? 우리가 요즘은 좀 흔하게 쓰는 말인 것 같아요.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고 싶다.
네.
나의 꿈은 경제적인 자유다. 근데 이 경제적인 자유가 그러면 이 정의가 뭐냐를 보니까 직장인들이 가장 흔하게 생각하는 경제적인 자유의 기준이 내가 어디다 투자를 했던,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 돈을 벌어오는 것이든 월급 말고 들어오는 소득이 월급 이상이 되면, 네, 그 시점에서는 이제 내가 일을 더 안 해도 되잖아요.
아, 네.
월급만큼 돈이 들어오니까.
그렇죠. 월급 받아서도 생활을 하는데 그 월급만큼 돈이 들어온다는 거는 내가 이제 안 해도 이제 그만둬도 된다 이 뜻이죠.
네. 네. 그래서 그때가 이제 내가 결정을 할 수 있는 시간인 거예요. 일을 더 할까? 그만둘까?
네.
네. 그래서 그 월급 이상의 돈이 들어오는 그 시점을 그때부터가 경제적 자유의 시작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면 어떤 걸로 그렇게 월급만큼의 소득이 들어온다고 뭐 할 수 있을까요?
보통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신 분들의 그걸 보면 부동산 투자 쪽에서 보면 꼬마 빌딩이나 상가 혹은 빌라 투자, 소형 아파트 투자 이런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월세를 받는데 이 월세가 내 월급보다 더 많거나 아니면 주식을 투자를 해서 배당으로 돈이 들어오는데 혹은 채권 이자율이 채권에 좀 돈을 많이 넣어서 이자율이 내 월급보다 많거나 목돈이 많아서 예금 이자에만 넣어도 월급보다 많거나 아니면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이런 돈들이 내 월급보다 더 많이 들어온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아, 네. 네, 다 투자해서 이제 그 수익률이 그 월급보다 높아졌을 때.
그렇죠. 네, 근로소득보다 투자한 곳에서 들어오는 소득이 월급만큼 됐을 때.
네. 아유, 그러면 뭐, 회사를 안 다니고 싶다. 뭐, 다니는 게 좋은 사람은 계속 다녀야겠지만, 그게 아니고 정말 다니고 싶지 않다.
네네네.
그런 사람들은 그 정도 되면 당장 그만두겠어요.
네, 결정권이 이제 본인에게 있는 거죠.
아, 네. 그러면, 물론 뭐 개개인의 다 본인 월급 본인이 다 알겠지만, 그 현실적으로 투자 수익률이 월급을 뛰어넘었다. 이거는 뭐 어떤 말일까요?
월급보다 많다. 이 말은 일을 안 해도 월급만큼 돈이 된다는 얘기일 텐데요.
네.
보통 보니까 통상적으로 적으면 한 3, 400. 3, 400만 어디서 들어오는 돈이 있다면 나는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리고 많게는 1,000만 원, 월 1,000만 원. 한 3, 400에서 월 1,000만 원 정도까지 이 사이인 것 같더라고요.
아,
요 정도의 수익이 들어오면 나는 일을 그만두겠다. 혹은 일을 하더라도 봉사를 하겠다. <laughs> 일은 봉사라고 생각하겠다. 부업 투잡이다. 그래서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었다. 월급보다 더 많다는 그 기준이 300에서 1000 사이? 요 정도 많게는 1000, 적게는 한 300 정도면 다들 그 정도는 월급보다 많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뭐, 그래, 맞아요. 뭐, 각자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 정도면은 그래도 좀 이해가 가는 수준이네요.
네.
뭐, 1,000만 원이면 저는 한 3달은 살 수 있을 것 같지만은, <laughs> 어찌됐든, 뭐, 그렇네요.
네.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직장을 다녔었잖아요, 저희도.
네.
그리고 뭐, 사업도 해봤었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그 형태의 일을 했었는데, 보통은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이 파이어족이 되려고 할 때, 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네.
어떻게 나눌 수가 있죠?
두 부류를 제가 나눠봤어요.
네.
일은 그렇게 싫지 않은 거예요.
네.
근데 회사가 다닐만 해.
음,
일도 그렇게 싫지 않고, 근로 근무 조건도 좀 좋고, 괜찮아요.
음, 음,
그런데 미래가 불안해서 나의 네, 노후가 불안하고 이 일이 언제까지 할지 확실치가 않고 일은 괜찮은데 그런 한 부류가 있고, 그리고 또 다른 한 부류는 일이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자기 뭐 은퇴 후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건가요? 응. 그렇죠. 네. 일이 싫어.
네.
응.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든 육체적으로 너무 이게 일이 많던 내 육체 버겁든 아니면 직장 동료나 상사 혹은 고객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줘서 일을 도저히 나는 돈이 조금만 되면 이 일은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부류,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음. 네. 아, 네. 어, 네. 네. 딱 그냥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네.
내 미래가 불안하고 이런 거는 예전 같으면은 한번 직장에 들어가면 거의 평생 직장이고 우리의 가족을 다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직장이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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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오로지 충성하고.
네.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본인이 본인의 앞길을 찾아서 이직을 하려면 이직을 해야 되고 또 더 좋은 곳이 있으면 가야 되고 언제 잘릴지 모르고 뭐 요즘에 뭐 40대가 되기도 전에 그 명예퇴직 이런 것도 막 권유를 하니까 이 직업은 좋으나 그런 불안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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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권유받더라고. 네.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아, 일이 싫어.
음, 음.
사람과의 관계에서 싫어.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
네, 맞아. 그래서 일을 당장 그만두고 싶어. 뭐 이런 두 가지 부류가 있겠네요.
음, 네.
저희는 어떤 부류였죠?
저희는 후자였죠.
네, 맞아요. <laughs> 후자였어요.
일은 돈을 버는 일이니까 뭐 돈을 버는 일치고 쉬운 일은 없죠.
음, 그렇죠.
근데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이었어요.
맞아요.
네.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나요, 파마 씨? <laughs>
저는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고객한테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본사에서 오는 스트레스.
음, 아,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 오는 스트레스. 저는 제가 이제 하면서 일을 잘했어요.
음,
제가 패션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관심도 많았고, 그리고 뭐 고객하고 그냥 약간 좀 대등한 입장에서 우리가 이제 약간 크게 보면 두 곳에서 일을 해봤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남대문처럼 이렇게 그냥 시장에서, 네, 그렇게 해서도 일을 해봤고, 백화점 같이 이제 정말 고객을 상대해야 되는 그런 서비스업 업종에서 일을 해봤고, 근데 저는 이제 똑같잖아요.
도매시장을 하면, 음, 서브, 네네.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대등한 입장에서 고객한테 뭔가 스타일을 권해주고 이렇게 해서 매출을 올리는 게 너무나 재밌고 좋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뿌듯했어요, 내 일이.
음, 음,
근데 이게 서비스업으로 이 장소를 옮기니까 내 능력은 그대로인데 의도치 않은 컴플레인들. 그렇죠.
음, 음,
그게 이제 고객한테서 오는 컴플레인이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고객이 이제 뭔가 기분이 나빴던지 이래서 컴플레인을 걸면 서로가 이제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다가 이게 물건이 아닌 상대를 트집을 잡는, 너 왜 눈을 그렇게 동그랗게 뜨니?
음.
이렇게 얘기하는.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동그란 눈을 네모나게 뜰 수는 없잖아요. 내 사람 눈이 동그란 걸 어떡하겠어.
없죠.
그래서 눈을 약간 좀 약간 이렇게 떴더니만은 눈을 내리깔고 째려본다. 뭐 이런 트집들.
네. 백화점에서 그게 조금 심하죠.
그쵸. 아마도 이제 감정노동 쪽 서비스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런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
음,
근데 이거를 좀 막아줘야 되는 뭐 백화점이나 본사는 무조건 고객한테 고개를 숙여라.
음. 빨리 넘어가기를 바라죠.
그쵸.
음,
맞아요. 근본적인 해결보다는.
네.
그래서 뭐 그렇게 거기서 오는 이제 스트레스나 또 뭐 본사에서 제가 이제 백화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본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음,
그래서 전화를 받았죠. 그때 이제 저는 그냥 직원이었지. 일개 직원.
음,
근데 본사에서 과장이 전화를 했어요. 영업부 과장.
음,
저는 뭐 근데 그때 뭐 영업부 과장 아니라 뭐 사장이 와도 목에 힘 빡빡 주고 있던 그럴 때 아니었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던 열심히 판매만 하던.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매출에 올인하고 있는데 그 이제 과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업부 과장이 내일 다 들어와라 본사로. 무슨 회의가 있다.
음, 음,
그래서 내가 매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왜 가야 되냐.
음,
그랬더니 어디서 본사 지금 지시를 하는데 이름도 모르는 일개 직원이 나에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실랑이가 이렇게 됐죠. 그랬더니 이제 그 영업부 과장이 화가 난 거예요.
음.
그래서 나한테 월급은 누가 주나요? 하면서 이렇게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순간 거기 이제 시나리오가 쫙 머릿속에 돌면서 누가 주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이거 좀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게 직원이 본사 영업부 과장한테 누가 주는데.
아,
근데 나는 이제 그때 본사에서 거기에서 과장이 본사에서 주죠라고 얘기를 한다면 나는 고객이 주는 거다, 월급은. 그렇잖아요? 고객이 있기 때문에 너희도 존재하는 거다, 본사도.
서비스로 완전히 무장이 된 상태네요.
그래서 나는 내 퀄리티에 나는 고객에게 봉사를, 그러니까 판매를 하기 위해서 매장을 지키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려고 시나리오가 딱 됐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딱 얘기를 하니까 그쪽은 내가 매니저한테 월급을 받던 사람이었어요. 본사 소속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는 이렇게 하더니만은 가만히 1초 한 2초 정도 정적이 흐르더니 매니저 내일 본사로 들어오라고 하세요. 하고 전화를 딱 끊었어요. <laughs> 그때 매니저가 대파님이었죠.
음.
죄송해요. <laughs> 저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아, 아.
그러니까 뭐 이런 그런 내가 판매를 하고 내가 매출을 올리고, 저는 매출 올리는 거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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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이 아닌 그 외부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게 저는 불만이었고, 아, 그렇게 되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음.
회사 생활을 좀 해보면 상사들의 말이 안 되는 어떤 요구들, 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똑같은 거를 계속 시킨다던가, 다시, 다시 뭐, 이런 것들이 힘들어서 그만두고자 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보통 사람들은 내가 납득되지 않으면 그 일을 하는 게 힘들어요. 잠깐은 할 수 있지만 내가 납득되지 않은 일을 꾸준히 계속 하라라고 시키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일을 하고자 해요.
음, 음,
보통 사람들은. 그러니까 저희도 아, 돈이 조금만 되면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오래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왜냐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근데 그냥 그만둘 수 없죠. 산입에 거미줄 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가장인데.
우리 가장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 현금 흐름이 가장 최소한의 생계비.
음, 네.
밥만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면 이 일을 때려치리라. 그래서 최소 생계비인 MCL 정도가 됐을 때 저희는 파이어족을 선언을 하고 이후로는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겠다.
음, 음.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겠다라고 결심하고 파이어족으로 선언을 하고 파이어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우리가 이제 파이어족 선언을 한 그 시점이 딱 그만두기 바로 그 전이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돈을 벌 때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그 정도의 수익률이 들어올 때 파이어족 선언을 한 건가요? 그러니까 투자 수익률이 들어올 때?
아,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그때로 보자면 훨씬 더 돈도 많이 모아야 되고 그리고 그때 수익률을 제가 뭐 다 쓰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일 자체가 좋았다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스트레스가 너무 강도가 셌기 때문에 그냥 최소 생계비만 되는 그 시점에서 그냥 저희는 관뒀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는 그거는 개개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
네, 본인이 첫 번째 부류인 일은 괜찮은데 그냥 미래가 좀 불안하다.
음.
이런 사람 같은 경우는 뭐 재테크를 한다던가 절약을 한다던가 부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좀 더 가치를 높여서 승진을 한다던가 이렇게 해서 돈을 모으는 게 맞다고 보고요.
네. 네. 음.
두 번째 케이스인 저희 같은 일 자체 그 일이 너무 싫은 거예요. 이 일 말고 다른 일을 하고 싶은데 현재는 이 일만큼 돈이 되는 일이 없을 경우에 이 일을 해야겠죠.
네.
근데 이런 경우에는 파이어족이 되기에 저는 적당하다고 보거든요.
음.
빨리 돈을 모아서 빨리 파이어족이 최소 생계비만 돼도 파이어족이 되고 그 이후로는 내가 하고 싶은 일, 다른 좀 돈이 덜 되더라도 스트레스가 약한 그런 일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렇게 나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 두 번째가, 그러니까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일이 좋으니까, 아니, 계속 돈 벌어줘.
음, 음, 네,
일 좋은데 왜 그만둬요? 음.
근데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일에 오는 스트레스가 많거나 이러면 최소 생계비가 됐을 때 파이어족이 되기로 선언을 하면 그 뒤로 얼마간은 여유를 가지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 돈이 좀 덜 되더라도 그걸 찾을 시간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파이어족이 되는 시점이 충분히 현금 흐름이 일어난 후일 수도 있고 저희처럼 최소 생계비만 됐을 때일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내가 파이어족을 선언하던 시점이. 근데 최소 생계비만 되더라도 이 현금 흐름은 확정적으로 안정된 수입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이후에 투자를 하던 다른 어떤 돈 좀 덜 되는 어떤 일을 하던 돈이 플러스가 되고 덜 플러스가 되는 거에 상관없이 최소는 마련이 되니까 이 생활이 지속 가능할 수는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파이어족을 얘기를 할 때 최소한 적어도 MCL, 최소 생계비만큼은 현금 흐름으로 만들어 놓고 파이어족을 선언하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조금 더 안정적인 생활을 최소 생계비인 요 MCL이 해주기 때문이죠.
MCL을 좀 많이 낮춰놔야겠어요, 그러면.
그러면 좀 더 자유로울 수 있는 시간이 빨리 도달할 수 있겠죠.
그쵸?
네.
우리는 일에 대한 스트레스나 하고 있었던 그 일이 싫어서 최소 생계비만으로 파이어족 선언을 했죠.
그렇죠.
그냥 과감하게 해버린 거죠. 하지만 이거는 개개인마다 사정이 다를 거예요. 저희 같은 케이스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케이스도 있을 거고 거기에 관한 계획을 세워서 얼마가 필요한지 계산을 하고 파이어족을 선언하는 시점을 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느 시점에 파이어족 선언을 하는 것이 좋은지 어떻게 대답이 됐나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또 봐요.
안녕!
현금 흐름은 <laughs>
<laughs> 노래하나요? <laughs> 현금 흐름은 어려서.